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내 이름은 아자미. 성인이고 본가에 살고 있다. 후... 이건 내 비밀에 대한 이야기다. 그럼 이제 오픈! 그 비밀이 뭐냐면, 아, 쩔어! 미치겠다! 바로 내가 성인용 콘텐츠 수집가라는 거다. 바야흐로 중학생 때 친구 집에서 우연히 성인용 동인지를 본 게 그 시작이다. 대박이지? 언니 방에서 찾은 거다? <laughs> 아, 아, 완전! 그 이후로 난 이 아름다운 세계에 푹 빠져버렸다. 그래서 내 방엔 조금씩 모아온 보물 같은 콜렉션이 곳곳에 숨겨져 있다. 저 책장에 있는 만화도 사실 전부 위장용이다. 야한 만화책들이지만 표지는 건전한 걸로 바꿔놨다. 침대 밑 서랍에 있는 새까만 상자엔 그쪽 디브이디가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많이 보관되어 있다. 그리고 옷장 안에는 성인용 동인지가 가득하다. <laughs> 세탁한 옷은 전부 내가 정리하니까 엄마가 옷장을 열 일도 없고 가족들한테도 절대 내 방에 들어오지 말라고 해놨으니까 이 비밀이 밝혀질 일은 없을 거야. 당연히 가족들 중 그 누구도 이 콜렉션의 존재는 모른다. 부모님은 물론 아직 순수한 고등학생인 여동생한테도 이런 건 절대 보여줄 수 없다. 다만 대학생인 남동생이 나랑 동료인 건 알고 있다. 얼마 전에 볼 일이 있어서 동생 방에 갔다가 녀석의 콜렉션을 봐버렸기 때문이다. 내 콜렉션의 반도 안 되는 양이었지만 <laughs> 이것뿐이라니, 역시 어린애라니까. 하지만 아무리 동료라고 해도 상대는 가족이기 때문에 이 비밀은 계속 숨길 것이다. 그런데 몇 달 뒤 생각지도 못한 일이 벌어졌다. 오늘은 디브이디 좀 봐볼까? 어? 왜 아행 작품이 타행에 가 있지? 이상하네. 아이우에오 순으로 정렬해놨는데 내가 이런 실수를 할 리도 없고. 그... 그럼 설마? 이건 명백하게 나 말고 다른 누군가가 내 콜렉션에 손을 댄 흔적이었다. 세상에, 들켜버렸어. 어떡하지? 예상했던 건데도 막상 맞닥뜨리니까 머리가 새하얘져. 이때 나는 말로 할 수 없는 공포와 불안감을 느꼈다. 범인이 누군지 예상은 갔다. 하지만 혹시 이걸 본 게 부모님이나 치치지라면?
아니 뭐 다 컸는데.
당황해하며 어색해하신다. 넌 무슨 여자애가 그런 상스러운 걸. 화를 낸다. 앤 버리라고 한다. 언니가 그런 변태였다니! 언니로서의 위엄이 무너진다. 안 돼!
그건 절대 안 돼. <laughs> 빨리 손을 써야 돼. 그래서 나는 어떤 결심을 한다. 며칠 뒤. 다녀오겠습니다. 역시 너구나? 아카마츠.
누, 누나? 왜 여기 있어? 아까 나갔잖아.
요새 내 콜렉션 상태가 좀 이상하길래 어떻게 된 일인지 알아보려고 판 좀 짜봤지. 내가 없을 때 내 방에 와서 빌려가는 사람이 있는 것 같길래. 물론 구십구 퍼센트 너일 거라는 예상은 했지만.
에, 이, 이건 누나 잘못이지. 여자면서 이런 거나 모아놓고.
뭐래? 여자도 그런 거 다 보거든? 그것보다는 남의 물건을 마음대로 빌려가는 게 더 문제 아니야?
에, 미안.
뭐 됐어. 동지의 정이 있으니까. 이번 일은 그냥 넘어가 줄게. 그 대신! 어? 협정을 맺자, 아카마츠. 너한테 긴히 부탁할 게 있어.
뭐?
내가 아카마츠한테 부탁한 것, 그것은 바로 위기 상황 모면이다. 즉, 나한테 무슨 일이 생겼을 때 나를 대신해 내 콜렉션들을 가족한테 안 들키게 관리해주는 것이다. 대신 너한테 무슨 일이 생기면 내가 네 걸 관리해줄게. 어때?
아, 어, 어, 알겠어. 그럼 가끔 디브이디도 빌려도 돼?
그래, 마음대로 해. 이렇게 나랑 남동생 사이에 기묘한 협정이 체결되었다. 하지만 이때는 몰랐다. 설마 이 협정을 맺고 얼마 안 지나 그런 일이 생기게 될 거라곤. 몇 달 뒤. 최애 배우 사진집이 품절이라니 충격이야. 미리 인터넷으로 예약해둘 걸 바보같이. 어? 저 할아버지 되게 휘청거리시는데 괜찮은 건가? 아, 아, 큰일 났다! 어?
어?
아!
으아! 어, 사고 났다!
이런, 일일구 불러!
저, 저기요! 저기요, 괜찮아요?
온몸에 한 번도 느껴본 적 없는 고통이 덮쳐와 일어설 수가 없었다. 여기서 죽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까지 들었는데 그때 내 머릿속을 스치고 지나간 건... 아, 저, 저기...
괜찮아요? 일일구 불렀으니까 조금만 참으세요.
뭐, 폰 좀... 제 가방에서 폰 좀 꺼내주세요.
폰이요. 잠시만요. 자요.
아, 감사합니다. 응?
누나네? 여보세요, 누나? 왜?
아, 아카마츠. 아, 저...
어? 뭐야, 목소리가 작아서 안 들려.
에, 여주.
뭐? 뭘, 여줘?
저, 저기, 대신 말 좀.
아, 알았어요. 전화 바꿨습니다. 할 말이 있는 것 같은데요. 에? 누구세요? 잘 들어요. 이분이 내 콜렉션 전부 다 버려줘! 라고 하는데요.
네?
아, 구급차 왔다. 이제 병원으로 갈 거예요.
네, 네? 병원! 아니, 구급차요? 이렇게 죽음을 눈앞에 둔 순간에 순간적으로 내 비밀을 지켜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제일 먼저 동생한테 연락한 것이다. 얼마 뒤. 음... 아자미!
아자미, 정신이 드니?
언니!
누나!
사고가 나고 이틀 뒤 만신창이가 된 상태로 간신히 눈을 떴다. 아, 다행이야.
걱정 많이 했다.
어, 미안해. 뭐지? 뭔가 잊고 있는 것 같은데. 정신이 들긴 했지만 사고 직후에 아카마츠한테 전화를 걸었다는 사실은 완전히 잊어버렸다. 그리고 사고가 난 지 일주일 뒤.
안녕하세요. 좀 괜찮아요?
아, 타치바나 씨! 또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해요. 아직 좀 아프긴 한데 이제 정신은 멀쩡해요.
그래요? 다행이네요. 그나저나 깜짝 놀랐어요. 사고가 났는데 대뜸 폰 먼저 달라고 하다니.
네? 폰이요?
기억 안 나요? 동생한테 전화 걸어야 된다면서 저한테 폰 좀 꺼내달라고 했잖아요.
어?
그러고는 했던 말이 콜렉션을 전부 버려달라 였었는데.
아! 아! 마, 맞다! 그랬지! 드디어 사고 직후의 기억이 떠올라 바로 아카마츠한테 전화를 걸었다. 여보세요? 아카마츠? 너 내 콜렉션 다 버렸어?
어, 아니. 누나 이제 눈 떴으니까 버리면 안 될 것 같아서 안 버렸는데.
아, 다행이다. 그땐 내가 죽을 줄 알고 그냥 버리라고 해버렸는데 똑똑한 동생은 내가 일어날 줄 알고 버리지 않고 보관해준 것이다. 그래도 일단은 네 방에 옮겨놔 줄래?
어?
혹시 내가 병원에 있는 동안에 엄마가 청소한다고 들어가거나 하면 어떡해? 응?
에, 아, 어, 알겠어.
아싸, 고마워. 하, 똑똑한 동생 덕에 살았다. 그 협정을 이렇게 빨리 써먹을 줄은 몰랐지만. 그 후 난 열심히 치료를 받고 몇 달 뒤에 무사히 퇴원했다. 그리고 입원해 있는 동안 꾸준히 병문안을 와준 타치바나 씨랑 사귀게 되었다.
근데 있잖아. 그때 말한 그 콜렉션은 대체 뭐였어?
어? 아, 아니, 뭐 별거 아니야.
에이, 뭐가. 죽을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그런 말을 할 정도면 되게 귀중한 거 아니야? 아님 부모님한테 들키면 안 되는 거라든가. <laughs>
<laughs>
어, 진짜야?
결국 타치바나 씨한테는 다 털어놨다. 다행히 그릇이 큰 사람이라 웃으면서 들어주었다.
이야, 아무리 그래도 마지막 유언이 성인용 디브이디를 버려달라라니. <laughs>
웃지 마! 난 심각했다고.
근데 들킬까 겁나면 그냥 컴퓨터에 파일로 저장해두면 되지 않아? 여차할 때 데이터를 전부 지워주는 프로그램 같은 것도 있으니까 동생한테 부탁할 필요도 없고.
뭐? 그런 게 있어?
응.
그렇구나. 하긴 만화책도 실물 종이가 아니라 파일로 만들어두면 더 편할 것 같고. 동인지는 뭐 할 수 없지만 그 정도면 숨길 곳도 많으니까. 난 타치바나 씨의 조언대로 앞으로는 동인지 이외의 콜렉션은 전부 디지털 데이터로 구입하기로 했다. 아무튼 내 비밀은 잘 지켰다. 이제 걱정 안 해도 된다. 그래서 말이야, 좀 아깝긴 하지만 이것들은 다 처분하기로 했어. 그러니까 너 갖고 싶은 거 있으면 가져도 돼.
아, 어, 고마워.
아니야. 네가 도와준 덕분에 나도 살았으니까. 그리고 네 방에 옮겨놨던 거 치곤 상태도 괜찮고. 너도 한다면 하는 애구나.
누나, 미안. 나 누나 콜렉션 사실 건드린 적 없어. 내 이름은 아카마츠, 이 변태 누나의 동생. 누나가 사고를 당하고 며칠 뒤 아자미가 눈을 떠서 정말 다행이야. 맞아. 잘못되면 어쩌나 걱정 많이 했는데.
할아버지 안 다치게 하려고 자기가 다쳤다는 게 너무 언니다워.
그러게. 그 할아버지도 무사하시다니까 이제 아자미만 퇴원하면 되겠어.
그럼 그 전에 방 청소 좀 해둬야겠다.
망했다. 이러다간 누나의 비밀 콜렉션이 다 들키겠어. 버릴 순 없으니까 일단 내 방에라도 옮겨놔야지. 그래서 나는 바로 누나의 콜렉션을 옮기기로 했다. 일단은 들키기 쉬운 옷장 것부터. 으, 뭘 이렇게 많이 모아놨어. 으, 무겁다. 조심하자, 조심.
오빠? 왜 언니 방에서 나와?
아, 아니, 아니야. 그런 게 아니라. 아. 으아! 어? 왜 그래? 무슨 일이야? 이, 이 야식구리한 책은 뭐야? 아카마츠, 설마 너? 아, 아니야! 절대 내 거 아니야! 이렇게 이미 누나의 비밀은 가족들한테 다 들켰다. 그래서 동인지 외의 책들은 전혀 손을 대지 않은 것이다. 그때 난 그것들이 내 거라고 말할 용기는 없었다. 부모님은 사고를 당한 누나한테 그 비밀에 대한 얘기를 굳이 꺼내지 않았다. 그게 유일하게 다행인 거였다.
걱정 마. 이젠 다 파일로 보관할 거니까. 더 이상 너 귀찮게 안 할게. 대신 너도 그래야 돼.
아, 어. 누나는 모른다. 내가 비밀을 하나 더 갖게 됐다는 걸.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ま、まあ誰にでも秘密にしたいことくらいありますしね。それにこういうことは声を大にして言うような趣味ではないですからね。このまま秘密が家族にバレているなんて知らないままで過ごした方がお互いのためにもなることでしょう。命があってこそ楽しめる趣味なのですから、存分に堪能していただけてたら良いのではないですかね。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少しでも面白いと思っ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